추미애는 한양대 법대를 졸업 후 춘천지방법원 판사가 되고 DJ의 권유로 정계 입문 후 광진을에서 당선됩니다. 이언주는 서울대 불문과를 졸업하고 사시 합격 후 투자 전문 변호사로 명성을 날리고 대기업 임원 중 가장 어린 SOE 법무총괄 상무가 됩니다. 추미애는 DJ 대선 후보 유세를 지원하며 추다르크로 불리며 20대 총선에서 최초 지역구 5선 여성 의원이 된 후 당대표가 됩니다. 이언주는 민주당에 영입되어 광명을에서 당선되고 재선 후 안철수를 지지하며 국민의당에 입당합니다. 이언주가 조국 장관 임명을 규탄하는 삭발을 거행하자 홍준표는 잔다르크 이언주를 배워야 한다고 칭찬합니다. 추미애는 법무부 장관이 된 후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고 채널A 사건 관련 윤 검찰총장에 대해 직무배제 명령을 내립니다. 이언주는 총선 폭망 발언에 대한 징계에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 비판합니다. 추미애는 민주당 하남갑에 전략 공천되어 국민의힘 이용에게 오차 범위 내 앞서 나갑니다. 이언주는 민주당에 7년 만에 복당하고 용인정 경선 승리 후 여론조사 결과 국민의힘 강철호에게 10% 차로 앞서 나갑니다. 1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